22-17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보건관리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상시근로자 300인 이상을 사용하는 사업장의 사업주는 보건관리자에게 그 업무만을 전담하도록 하여야 한다. 맞는 내용입니다. 안전인증 대상 기계 등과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 등 중 보건과 관련한 보호구 구입 시 적격품 선정에 관한 보좌 지도 조언은 보건관리자의 업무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외딴 곳으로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지역에 있는 사업장의 사업주는 보건관리 전문기관의 보건관리자의 업무를 위탁할 수 있다. 맞는 내용이고요. 보건관리자의 업무를 위탁할 수 있는 보건관리 전문기관은 지역별 보건관리 전문기관과 업종별, 유해인자별 보건관리 전문기관으로 구분된다. 맞는 내용입니다. 의료법에 따른 간호사는 보건관리자가 될 수 있다죠. 있다. 예, 정답입니다. 17번에는 5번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보건관리자의 자격을 보면 이것도 문제가 나올 수가 있죠. 이게 지문이 6개인 걸 보면 산업안전보건지도사를 산업보건지도사를 자격을 가진 사람, 의료법에 따른 의사, 간호사, 산업위생관리산업기사, 대기환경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을 취득한 사람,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라 인간공학기사 등의 자격을 취득한 사람, 고등교육법에 따른 전문대학 이상의 학교에서 산업보건 또는 산업위생 분야의 학위를 취득한 사람. 이것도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건관리자의 자격도 알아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